안녕하세요. 은희맘집밥입니다. 동태를 한 팩인데요. 이걸 한번 동태전을 한번 부쳐 보겠습니다. 우선 동태가 우선 간이 들어야 되겠죠? 무슨 음식이든지 간이 안 맞으면 암만 <laughs> 해도 맛있게 느껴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거를 소금, 후추, 맛술로 조금 이렇게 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게 얼었던 거라서 물이 질퍽질퍽 하잖아요. 이거를 조금 짜두겠습니다. 손바닥으로 이렇게 꽉 하면은 모양이 변하니까요. 바닥으로 이렇게 눌러가지고 이렇게 해서 물기를 조금 짜주세요. 손바닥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양손을 눌러가지고 물기가 너무 많아도 전부쳐 놓으면 질퍽질퍽 하니까요. 얼었던 거라서 물이 많아요. 그래서 키친 타월을 깔고서 물을 좀 더 빼도록 하겠습니다. 물이 아주 많더라고요. 이게 얼었던 거라서 손으로 이렇게 눌러서 짜도 그래도 물이 그냥 끊임없이 나오네요. 일단은 한번 물을 뺄 수 있는 데까지 빼고 그 다음에 한번 전을 한번 부쳐보도록 할게요. 네, 키친타올로 물을 좀 빼고 이제 간을 좀 하겠습니다. 저는 이 간을 약간 이렇게 맛소금으로 할게요. 맛소금과 후추로 간을 하겠습니다. 너무 짜도 안 되고 너무 싱거워도 또 맛이 없거든요. 네, 맛소금하고 또 후추로 약간 할게요. 후추 약간 좀 뿌리고요. 그리고 가루를 묻혀서 바로 하겠습니다. 가루를 깔고 이걸 놓고 또 이렇게 채로 하는 방법도 있는데요. 저는 그렇게 하지 않고 그냥 바로 그냥 그릇에다 바로 할게요. 네, 여기에 밀가루든 튀김가루든 부침가루든 아무나 괜찮아요. 이렇게 해서 가루 놔두고요. 제가 계란을 일단은 3개를 풀었는데요. 중간에 부족하면 더 풀도록 하고요. 그리고 계란 하나는 노른자만 하나 더 섞겠습니다. 더 보태겠습니다. 색깔을 좀 더 노랗게 하기 위해서 하나는 흰자는 빼고요. 노른자만 넣겠습니다. 노른자만 하나 더 넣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계란 3개에다 노른자 하나 더 보탠 거예요. 계란 푸른 거에도 소금을 약간만 한 꼬집만 더 넣고요. 이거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잘 풀어주시고요. 여기에 또 계란에 비린맛 제거하기 위해서 제가 참기름을 조그만 한두 방울 정도 넣겠습니다.
네, 나왔습니다. 이렇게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네, 팬에 기름을 좀 넉넉하게 두르고요. 불은 계란 입혀서 부치게 하는 거는 세게 하면 계란이 타거든요. 너무 세지 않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일단은 먼저 가루를 먼저 묻히고요. 나서 그 다음에 여기다 이제 올리겠습니다. 할 때 약간 계란물을 조금 이렇게 계란물을 약간 이렇게 그릇 가에다가 약간 이렇게 따라내고 이렇게 할게요. 손으로 하는 게, 이때는 손으로 하는 게 제일 나은 것 같아요. 불은 센 불로 하시면 안 돼요. 계란은 금방 타거든요. 그래서 <laughs> 계란은 잘 타기 때문에 불을 약간 줄여서 하셔야 됩니다. 네, 기름을 이렇게 구울 때는 하실 때마다 기름을 좀 닦아내면서 하셔야 돼요. 아니면은 찌꺼기가 그 다음 전에 붙어가지고 예쁘지가 않거든요. 좀 닦아내면서 수시로 닦아내면서 하셔야 됩니다. 계란을 약간 그릇 가에다가 이렇게 약간 짜도록 하고요. 제가 이거 냉동한 거를 자연스럽게 해동을 시켜야 되는데 제가 이제 렌지에다 억지로 해동을 시켰더니 <laughs> 많이 부스러졌어요. 여러분은 그냥 자연적으로 해동을 시켜서 하시면은 좀 부스러기가 덜 나올 거예요. 전 좀 급해서 바로 했더니 부스러기가 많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네, 동태전 구웠습니다. 물이 많기 때문에 물을 빼는 게 좀 <laughs> 중요하고요. 저는 빨리 빼려고 렌지에 돌렸더니 좀 부서진 게 많았어요. 네, 그래도 이렇게 한 판 나왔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